환영합니다. iPad Pro M5 Magic Keyboard 단축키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패드에서 설정을 열고 아래로 swipe해서 손쉬운 사용을 찾아 손쉬운 사용 설정을 엽니다. 그리고 다시 아래로 swipe해서 키보드 및 입력을 찾은 다음 전체 키보드 접근을 선택하고 이 toggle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활성화한 후 명령어로 이동해서 사용자 지정하고 싶은 명령어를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이 명령어입니다. 이제 사용하고 싶은 키 조합을 눌러서 키보드 단축키를 입력해야 합니다. 이 명령어를 실행하려면요. 선택하신 내용을 확인하려면 완료 버튼을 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키보드의 수정키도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Escape 버튼을 다시 매핑하는 것처럼요. 이러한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설정 앱의 목록에서 일반 섹션이 보일 때까지 화면을 아래로 swipe하여 이동하신 뒤에 일반 항목을 눌러서 들어간 다음 키보드 옵션을 선택하고 해당 메뉴를 다시 한번 탭해 주시면 됩니다. 하드웨어 키보드를 선택하세요. 이제 이 설정 메뉴에서 수정키 항목을 신중하게 선택하신 다음에 Caps Lock이나 컨트롤 같은 특정 키를 하나씩 골라서 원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할당하여 설정을 완료해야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함으로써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다양한 다른 동작들을 직접 지정하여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기본값으로 복원하고 싶다면 바로 여기를 탭하세요. 그러면 기본 설정이 복원됩니다. 이게 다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